후추.
월계수잎.
아.
우리 돼, 돼지고기 삶을
양림동 가고 있어요.
자, 이것으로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더 이상, 더 이상 인터뷰를 진행할 수가 없네요. 죄송합니다.
가는 중. <laughs> 안녕하세요. 지민지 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양림동에 왔어요. 안녕하세요. 비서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까마귀예요.
혹시 여러분들 한세병 아세요?
양림 이야기원에서 해설사님을 만나 기본적인 설명을 듣고 출발하기로 하였습니다.
동굴 한번 갈까요?
굉장히
얘들아, 머리 조심해.
굉장히 시원합니다. 여기가
자, 지금 애들이 동굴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동굴로.
동굴이라 그런지 별로 별로 영상에 렉이 많이 걸린다.
어.
와이파이가 안 통하나 봐. 원래 와이파이가 없잖아.
야, 깜짝아, 나. <laughs> 깜짝 놀랐어.
일제강점기 때 폭격기를 피하기 위해서 방공 대피소로 뚫어놓은 동굴이에요.
예? 오.
천구백사십이 년에 뚫다가 사십오 년 우리가 해방됐지요.
네.
해방이 되니까 다 완성을 못하고 철수해버린 거예요. 이 동네는 보면 이러한 동굴이 네 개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동굴 전부 이으려고 했는데 해방되니까 못 이우고 철수를 했어요. 이게 미완성작입니다, 이거. 육이오 때도 여기는 어, 그 무기고로 약간 사용을 했어요. 밤이 되면 그럼 나온 놈을 한 마리씩 이렇게 잡아가고 갖고 놀라고 잡았어요, 그때.
이장호가 가는 길.
어디 꼭 들려야.
귀여운 구글을
자, 정민지 씨.
네.
배고파요.
지금 양림동을 하고 있는데 지금 소감이 어떠신가요?
예. 지금 어, 양림동에 이렇게 많은 역사가 있는지 처음 알았습니다. 하하하하.
기계적이네요.
너무 기계적이네요. 지민 씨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런가요? 배가 고파요.
배가 고파 죽겠어요?
네.
역사 따위는 집어치우시나요, 지금?
역사는 너무 아, no no.
먹방 동아리인가요?
아, 먹방 동아리 한 개 만드는 거 어때요?
지랄하고 자빠졌네.
저기 젤라또가 먹고 싶습니다.
여기도 신가 보더래요.
역사가 매우 흥미로워요.
네네.
저희는 지금 이장우 고택에 와 있습니다.
이장우 가옥은 남성들의 거주 공간인 사랑채와 행랑채, 그리고 여인네들의 거주 공간인 기역형 안채로 지어졌습니다. 그 당시 서민들은 보기만 해도 주눅이 드는 상류층 팔자 기와지붕 가옥입니다. 오백여 평의 대지에 건축된 이 가옥은 바깥 대문을 열고 들어서면 부채가 퍼지는 듯 화려한 팔자 기와지붕에 정면 네 칸 사랑채와 행랑채가 있습니다. 마당에는 연못이 있고 백여 년을 함께 살아온 은행나무도 있어 그 당시 사람들의 생활이 보인 듯하여 참으로 아름다웠습니다. 이 가옥을 배경으로 해어화 그리고 위험한 상견례 영화들이 촬영되기도 하였답니다.
종 이품 이상 벼슬을 해야지만이 이러한 대문을 세울 수가 있었어요.
여기서 잠깐 질문! 왜 대문은 이렇게 넓고 높은 걸까요? 하나, 둘, 셋. 정답 알려드릴게요.
어, 과거에는 우리가, 우리가 그 말이나 가마를 타고 다녔어요. 우리 선조들은. 근데 그 말이나 가마에서 내리지 않고 들어가려면 높고 넓어야 됐겠죠? 예.
아,
그래서 이렇게 대문이 넓고 높았던 것입니다.
저기야, 저기 양림 이야기관에서 본 사람인데. 오엔?
어, 맞아.
맨 처음에 나온 사람인가?
이곳은 양림동식 최후의 만찬이라고 해요. 자세히 보면 최후의 만찬 그림과 좀 다르죠. 옆에 있는 사람들이 전부 다 양림동에서 활동했던 선교사 혹은 독립운동을 했던 사람들이라고 해요.
그냥 모른 척하고 지나가셔도 돼요, 그냥. <laughs> 갑자기? 아, 계단도 너무 멋있어.
감성에
<laughs>
김태희가 구미호 예전 촬영을 여기서 했습니다.
와.
이 건물은 미국인 선교사 윌슨에 의해 천구백이십 년대에 지어졌다고 전해올 뿐 정확한 건립 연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광주에 남아있는 서양식 주택으로는 가장 오래된 건물이라고 합니다. 구조를 보면 벽은 회색 벽돌을 가지고 네덜란드식으로 쌓았으며 일 층과 이 층을 구별하기 위하여 벽돌로 돌림띠를 두어 외벽에 변화를 주었다고 합니다.
여기 기도실이래.
전 여기서 비나이다 비나이다 이런
기도실로 쓰기엔 너무 아까운 건물.
자, 이 건물을 본 느낌이 어떠신가요?
멋지네요.
그냥 멋지고 끝인가요?
네.
기도실로 쓰기엔 너무 아까운 건물 같습니다. 울산 선교사 사택이고요. 지금 천구백 년대 초에 어, 외국에 있는 선교사들이 와서 벽돌 만드는 법을 가르쳐줘서 이렇게 만들었다고 하는데 일 층 응접실, 식당, 이 층은 침실, 삼 층은 다락방이라고 합니다.
잠시 자연 속에서 다람쥐들처럼 걷는 아이들 모습 감상 좀 하실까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을 매일 보는 저는 정말 행복하답니다. 이렇게 말하면 분명히 애들이 선생님 너무 가식적이에요 말하겠죠.
자, 이따가 우리 간식 먹을 때요. 그 케이블 카페인가?
간식 생각밖에 없냐?
아니, 이따가 의견을 제시하는 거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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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하나, 저기 셰프서, 네, 저기 이따 소품 시작하면 안 돼.
알았어, 알았어.
아무 생각 없이 한 알았어 한마디에 오웬 기념각은 전남 최초의 선교사로 광주에서 활동하다가 순교한 오웬과 그의 할아버지를 기념하기 위하여 지은 양옥 건물입니다. 이곳은 개화기 광주 신문화의 발상지라고 할 만큼 크고 작은 문화행사가 이곳에서 베풀어졌으며 이곳을 통하여 이 고장의 문화운동이 파급되어 왔습니다. 기독교와 관련된 모든 집회는 물론 강연회, 음악회, 영화, 연극, 무용, 학교나 유치원의 학예회 졸업식 등을 이곳에서 함으로써 오웬 기념각은 지역의 공회당 기능을 겸한 문화의 전당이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년?
냄새 어때요?
좋아요.
어, 여기서 난다.
오, 방향제 냄, 어, 약간 후추 냄새다.
어? 후추.
아니.
아니구나.
월계수잎.
아.
우리 돼, 돼지고기 싸 역한 냄새가 안 나.
아, 아, 왜 그래, 지민아. 뭐하냐고.
자, 오늘 어, 양림동을 이렇게 둘러봤는데요. 양림동에 대한 느낌이 어때요?
어, 그동안 부모님이랑, 아, 그동안 가족이랑 놀러만 왔었는데 역사를 알아보니까 참 흥미로워요.
재밌어요. 정말 재밌었어요.
<laughs>
재밌었어요.
<laughs>
좋은 곳이요. 양림동은 살기 좋은 곳입니다.
아, 살기 좋은 곳이에요?
네, 평화롭고 <laughs> 아름답고. 떡볶이.
떡, 떡볶이 말고
아, 이장훈 고택이요.
이장우 고택? 왜 그게 기억에 남았어요?
어, 그냥 <laughs> 그냥
자, 구체적으로 어떤 역사에 대해 알아봤어요?
근데 역사 그 선교사가 그 이장우 가옥에 갔는데 조그만 문으로 나와서 저희는 보통 이 문을 사용합니다 해서 대문을 열어주라고 징징부린 그게 가장 <laughs> 기억이 납니다.
아, 맞. 앙탈. 네.
어,
오행 기념각이요.
오행 기념각은 왜 기억에 남아요, 느낌에?
왜냐면요, 건물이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네.
아주 옛날에 지어졌는데 현대식 건물이어서 그런가요?
음, 네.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래서 그래요? 근대 문화 역사가 뭐예요?
근데 문화 역사? 어, 일제강점기부터 시작한 어, 현대 일제강점기부터 지금까지의 역사가 아닐까 싶습니다.
역사.
어, 훌륭하네요. 어. 양림동에는 어떤 사람들이 활동했어요?
양림동에는 많은 독립운동가 분들이 계셔가지고 어, <laughs> 대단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기독교?
기독교?
네. 우일선?
우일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자, 이것으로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더 이상, 더 이상 인터뷰를 진행할 수가 없네요. 죄송합니다.
역도 파이팅!
화이팅!
요, 요, 누가 빠르게 안녕.
안녕. 벌레. 뭐야? 카메라. 아, 이거 너가, 아, 내가 들고 가라.
다 먹었어?
어, 이제 저녁 먹으러 갑시다. Let's go. 좀 먹어요?
뭐야?
저녁 떡볶이 어때?